자매님 몸속에 숨어있는 귀신 나와봐. 관영 목사님한테 안수받아 보니까 어때 기분이?
아, 어,
말해봐. 예수 말씀 권세로 면하니 자매님 몸속에 있는 귀신 언어로서, 대한민국 말 언어로서 말할지어다. 수험생하지 말고 한국말로 얘기해.
아니야? 아,
자, 어, 저는 동시통역이 가능합니다. <laughs> 어떤 분은 외국 사람 오면 그, 그 말 어떻게 해요 그러는데, 이제 교회가 더 커진 다음에는 아마 뭐 미국 사람이면 미국 통역할 사람 옆에 세워도 되겠지만요. 예를 들어서 그 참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뭐가 있냐면 외국 사람인데 한국말로 말할지어다 그러고 한국말로 얘기해요. 미국 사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 권세를 받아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자매님 몸속에 있는 귀신
음,
안수받아 보니까 기분이 어때?
아,
기분이 좋아? 수동질하지 말고 한국말로 얘기해. 마귀방언으로 얘기하는 순간 혀가 뽑혀질지어다. 한국말로 얘기해. 아프면 아프다. 싫으면 싫다. 두려우면 두렵다. 말로 얘기해. 센 거 선포해줘? 무서운 거? 아, 이런 싸움이 있어요. 자매님도 우리 교회에 와서 기도 많이 받았었고 거의 고침받기 직전이었는데 이제 사단 마귀가 어, 저기 자매 그 눈을 완전히 눈이 그 있잖아요. 초점이 없는 눈. 그게 되더니 난 어, 여기는 어디고 나는 누구고 그 상태가 빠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이 자매님이 이제 교회 그 주간부터 안 나오더니 한 육 개월 이상 안 나왔을걸요 아마. 그러니까 다 고쳤는데 다 왔는데 사단 마귀가 사람을 끌어가서 어, 못 나오게. 그러다 지금 다시 나와서 이제 기도를 해주는데 참 사단도 집요하고 끈질겨요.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물론 원리가 있어요. 원리. 원리 첫 번째 원리가 뭐가 있냐면은 내 믿음이 있어야 돼. 내 믿음, 내 믿음. 그러니까 겨자씨만 해도 내 믿음이 있어야 돼. 내 기도가 해야 돼. 자, 그리고 감사하고 다행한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우리 교회로 따지면 교회의 때 또는 담임 목사님의 때라는 게 또 존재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교인들 중에 영적으로 많이 눌려있는 분들, 힘들어하는 분들 놓고 하나님, 본인들의 믿음이 아직 다 채워지진 않았지만 많이 아파하고 많이 힘들어하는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될 텐데 아직 그 정도에 이르지는 못해요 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본인의 믿음이 있어야 되고 기도해야 한단다. 그러나 도우리교회 고한영 목사 손에 그 권능이 가장 강해져서 우리 교회 부흥이 시작되는 그날 어떤 사람, 귀신 들린 어떤 사람이라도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을지라도 그때는 다 고쳐진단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어쨌든 그래서 제가 그 날을 올해 안에 있대요. 일단은. 자, 그래서 우리 교회 직접 출석은 못 하시는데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시는 교인들 중에도 자녀들이 이런 고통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에게 소망이에요. 왜냐하면 올해 안에 이게 있다 그러는데 올해 육 개월도 안 남았는데 제가 그 가정들 너무 멀리 사셔서 여기 교회 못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 제가 입술로 선포해 줄 거예요. 그러면 비록 출석은 못 하시고 십일조만 보내시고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시지만 그 가정의 수십 년 고통과 아픔에서 해방되실 거예요. 올해 있대, 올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자매님도 여기 교회 기도받는 분들 중에도 설령 믿음이 아직 부족할지라도 기도가 부족할지라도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을지라도 교회의 때가 있는데 다행히 우리 도우리교회 그 전무후무한 부흥의 때가 올해 있고 올해 열려요. 그게. 그때 고한영 목사 입술의 권세와 이 두 손에 주신 예수보혈 권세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질병, 불치병, 난치병 다 고칠 수 있대요. 귀신들 다 박살낼 수 있다니까 소망을 가지시고, 왜 나는 안 돼요? 남들은 되는 것 같은데, 남들은 처음에 기도 귀신 들려서 막 저건 장면 봤는데 어머 이제 간증하시네, 다 낫나 봐요. 근데 나는 아직도 안 돼요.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다 고쳐주실 거니까 낙심하지 말아요.
네.
자매님 몸속에 있는 귀신, 도우리교회는 너희들한테 어떤 교회야?
큰 거예요.
큰 교회야? 왜 큰 교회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라서? 하나님이 주인 되신 교회라서? 말해봐. 말해봐. 말 안 하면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계속 기도만 할 거야. 자, 이렇게 지금 자매님 몸, 영 안에도 아직 그 사단이 있어서 이게 말하는 것도 여러분 막, 아, 그거 한번 소리 지르거나 한, 한두 마디 얘기하거나 그 정도인데, 또 이제 기도를 하다 보면 또 자매님 몸속에 귀신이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해요. 하는데, 싫어?
아,
응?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예수 말씀 권세로 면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면하니 사단의 심장을 찌르고 쪼개고 불태우는 권세로 명하노니 자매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숨어있는 더러운 귀신들의 심장은 찌르고 쪼개고 불태워질지어다. 산산조각 날지어다. 지금 즉시 당장 행할지니라.
아,
어때? 견딜만 했어? 우리 그 정말 본인 자신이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 사단의 영이 있으면요, 그 사단이 기도를 막어요. 기도를 방해를 해요. 그래서 한 시간 앉아서 기도해도 두 시간 기도해도 그 기도가 기도가 안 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괴로운 거예요. 기도가 있어야 사단을 물리칠 수 있고 기도가 있어야 믿음이 생기는데 기도를 못하게 막는 문제가 있다고요. 그래서 본인 자신도 이런 걸 알고 어, 싸워야 되고요. 또 우리 교회 교인들도 청년들, 또 형제 자매, 또 교인들끼리도 위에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고한영 목사가 이렇게 계속해서, 고한영 목사는 뭐 짧게 기도하고 길게 기도할 때도 있고 계속 기도할 때도 있고 올 때마다 기도할 때도 있고 그래 싸워주잖아요. 때로는 저도 지쳐요. 저렇게까지 믿음이 없을까? 저렇게까지도 기도의 분량이 안 될까? 그 부분이 속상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해요. 그런데도 저는 언젠가 그 믿음이 하나님이 되었다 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마음, 그렇게 저도 하는 거예요. 인내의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제가 이렇게 인내하는 거에 백분의 일도 한 적도 없으면서 여러분들 아마 나중에 사역하다 보면은 되게 실망하거나 되게 막, 어? 여러분의 마음이 상해서 해서는 안 될 말을 막 내뱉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끈기, 예수님 마음 가지시고 끝까지 품어주셔야 돼요. 끝까지 포용해야 되고 끝까지 인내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인자의 권세로 면하니 어린 양의 권세로 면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면하니 자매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숨겨 숨어있는 모든 더러운 귀신들, 귀신의 모든 우두머리 귀신에서 작은 귀신의 영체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모든 별들과 우주를 운영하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힘의 권세로 면하니 자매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두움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그 이름이 여호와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의 샛별 권세로 면하니 독생자의 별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의 전권대사의 권세로 면하니 빛의 순찰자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 사랑의 태양빛 권세로 명하노니 자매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에서 나올지니라.
아멘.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철철철 흘러 넘칠지어다. 예수 보혈로 만들어진 성령 전신갑주 입혀질지어다. 성령의 불 하나님의 권능의 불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영의 귀가 열려지고 영의 지혜가 열려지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께 복종 순종하며 구한영 목사 힘껏 도와 도우리교회 부흥을 돕는 자매님의 복되고 아름다운 삶과 사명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